아멘. 서양 미술의 거장이며 20세기 미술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던 빈센트 그 반 고흐는 고뇌에 찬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젊은 날 그는 신학 공부도 하고 또 광부를 대상으로 목회도 그렇게 했지만 그 길을 중단하고 화가의 길을 그렇게 걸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영국의 광산에서 잠시 목회할 때 그가 설교했던 설교문이 지금까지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9절 말씀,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그의 설교문을 읽어보다 보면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모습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설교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순례의 여정이며 이 땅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주 오래된 믿음입니다. 또한 그것을 믿는 것은 좋은 믿음입니다. 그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혼자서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그 길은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정입니다. 우리는 순례자들이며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긴 여정 가운데 서 있습니다. 고흐는 계속해서 이렇게 외치죠. 우리 삶의 여정은 우리 어머니의 사랑스러운 품으로부터 시작되어 천국에 계시는 하늘 아버지의 팔에 안기게 되는 순례의 여정입니다. 그 여정에는 바람도 있고 또 파도도 일어나며 어려움도 있기에 사실 깊고도 무거운 근심의 빛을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설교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설교를 해서 그런 걸까요? 고흐는 내면의 고민이 너무 커서 결국 목회의 길을 떠나 화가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의 고뇌에 사로잡혀서 평생 정신병과 그리고 가난에 시달리다가 불행한 그런 인생을 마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반 고흐의 삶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걷고 있으며 또 무엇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에 이끌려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고단한 인생길을 믿음으로 나아갔던 한 사람을 저는 성경에서 발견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그런 표제가 붙어 있는데, 고단한 인생길을 걸어가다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며 찬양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 시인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편 120편에서 134편, 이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그런 표제가 붙어 있죠.
이 표제가 붙어 있는데 이 시들은 주로 순례자들의 강복선언, 그리고 평화의 기도, 죄의 고백으로 초대 등 이런 내용들을 이 시에서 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5편 중에 12번째의 그 찬양시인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대한 깊은 신뢰와 찬양, 그리고 증언과 권면의 내용으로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이 하늘의 신비가 펼쳐지는 예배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감격의 찬양을 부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렵고 고단한 인생길에서 벌떡 일어나서 이제 은혜의 보좌를 향해 나아가며 믿음의 고백과 찬양을 담아 이렇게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이제 내가 교만한 마음을 버렸습니다. 오만한 길에서 돌아섰습니다. 너무 큰 것을 가지려고 나서지 않으며 분에 넘치는 놀라운 일을 이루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시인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교만한 이 마음, 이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오만한 길에서 돌아섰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교만하다와 오만하다 비슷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로 교만하다라는 말은 이렇게 높이 들지 아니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만하다 이 말은 내 눈을 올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즉 높은 곳, 헛된 것에 마음을 두지 아니하고 내가 마치 인생의 주인인 양 행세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양 행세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장이 되려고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은 이 메시지라는 성경에서 이 구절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대장이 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으뜸이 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았고 거창하고 허황된 꿈을 꾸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신에게 이 맞지 않은 너무 큰 일과 그리고 이름을 드러내고자 야망에 이끌려 살지 않겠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거창하고 허황된 것, 헛된 것에 마음 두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이지요.
그리고 힘쓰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내 자신을 그 길을 걷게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로 자신은 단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순례자이고 그 일을 수행하며 사는 사명자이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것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그런 고백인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니요 하나님을 깊이 의존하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렇게 시인은 성전에 오르면서 자신이 이룬 업적이나 성공에 취하지 않고 그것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만한 마음에 이끌려 사는 것, 이것을 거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오만이 뭡니까? 오만은 지금 자신이 누리는 모든 혜택이나 또는 그 특권을 스스로 성취했다라고 생각하는, 착각하는 그런 마음을 말하죠. 내가 이렇게 되어진 거, 내가 이렇게 성공한 거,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되어졌다라고 착각하는 마음, 이걸 오만이라고 말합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를 바꾼 중요한 역할을 한 창조적인 소수가 그 성공으로 인해 교만해져서 남의 말에 귀를 막고 독단적으로 행동하다 판단력을 잃게 되는 것, 이것을 오만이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성공하게 되면 자만과 오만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국 그것이 그 인생을 파멸로 그렇게 파멸을 초래하게 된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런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시인은 오늘 본문에서 오만하지 않고 헛된 것에 마음 두지 않고 과도한 욕심 부리지 않고 살아가겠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 이 땅에 벌어지는 모든 문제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우리 인간의 헛된 욕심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욕심 때문에 모든 문제들이 벌어지더라는 겁니다. 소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많은 욕심을 부리다가 불행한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속의 시인처럼 그 마음, 이 마음을 다 내려놓는 겸손과 소박함이 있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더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2013년 미국 미주리주에서 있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주 따뜻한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가 미국 전역을 이렇게 달구었고 또 전 세계에 그 소식이 퍼져나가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이 사라 달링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노숙자 빌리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노숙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불쌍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동전 지갑을 열어서 이 동냥 그릇에다가 그냥 다 쏟아 부어 주었습니다. 너무 불쌍해 보여서 다 쏟아 부어줬죠. 그런데 집에 와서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큰 실수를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동전 그릇에다가 동전 지갑을 쏟아 부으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약혼 반지도 같이 거기다가 쏟아 부은 거지요. 당황한 그녀는 급히 차를 몰고 그 노숙자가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 시간에 이 노숙자 빌리는 보석 가게에 있었죠. 자신의 그릇에 들어온 이 반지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해보고 싶었기 때문이죠. 보석 가게 주인의 말을 들은 빌리는 깜짝 놀랍니다. 그가 받은 반지가 진짜 다이아몬드 반지였기 때문이죠. 보석 가게 주인은 4,000달러를 줄 테니까 자기에게 팔아라 라고 요구합니다. 순간 빌리는 갈등하죠. 이 돈이라면 이 지긋지긋한 노숙자 생활 좀 벗어나고 새롭게 인생도 시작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반지를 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다음 날 사라는 그 절실한 마음으로 빌리가 있던 자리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여전히 이렇게 노숙 생활을 하고 있는 빌리를 만나게 되죠. 사라는 초조하게 그에게 다가가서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그랬더니 이 빌리가 아주 순순히 그 자기의 반지를 꺼내서 돌려주는 것입니다. 사라와 그의 남자친구는 크게 감동을 하죠. 정직한 그런 빌리의 모습에 크게 감동을 해서 SNS를 통해서 이 빌리를 돕기 위한 모금 활동을 전개합니다. 그러자 기적처럼 찾아온 기회를 마다하고 이 반지를 돌려준 정직한 그 빌리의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화제가 돼서 이제 모금이 시작되는데, 정말 모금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엄청난 그런 액수의 금액이 모금이 되죠. 하나로 계산해 보니까 무려 2억 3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그렇게 모금이 됐습니다. 이 돈으로 빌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고, 또 언론의 도움으로 인해서 16년 동안 헤어졌던 형제와 재회하는 그런 은혜도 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단적인 이야기이지만 지나친 이 욕심을 부리지 않고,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주어 이렇게 그것을 다시 반지를 되돌려 주었을 때 더 큰 은혜, 더 큰 복을 누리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의 시인도 헛된 것을 바라지 않으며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오만에 사로잡히지 않겠습니다 라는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소박한 마음으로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죠. 어떤 은혜입니까? 본문에 보니까 심령이 평온하고 고요하며 편안함을 누리게 됩니다. 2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은 고요하고 평온합니다. 젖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안겨 있듯이 내 영혼도 젖된 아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엄마 품에 안겨 있는 젖된 아이, 그 젖된 아이는 어떤 모습일까요? 이 젖을 뗀다, 젖을 뗀다라는 게 뭡니까? 이제 어린 아이가 젖을 먹기를 그치고 음식을 이렇게 먹기 시작할 때 젖을 뗀다, 젖을 뗐다 이런 표현을 쓰죠. 이것은 엄마 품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행복하게 보내던 아이가 엄마 품을 떠난 것을 의미하죠. 엄마 품을 떠나고 이제 생명의 젖줄이었던 모유 수유도 그쳤음을 의미하는 게 바로 젖을 떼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아마 동생이 생겼기 때문일 수도 있고 이제는 젖을 떼야 하는 나이가 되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젖을 뗀다라는 거 어떤 의미일까요? 가진 것을 빼앗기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쩌면 삶의 뿌리를 뒤흔들어 놓는 엄청난 사건, 아이에게 있어서는 젖을 떼는 거죠. 그동안 엄마 품에 안겨서 엄마 품을 그리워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생활했는데 이것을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되는 게 젖을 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오늘 본문에 보니 다시 엄마 품에 안긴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이에게 다시 허락된 엄마 품, 얼마나 행복하고 따뜻하겠습니까? 그동안 그리워하던 엄마 품에 다시 안겼으니 얼마나 행복하고 기쁘겠습니까? 평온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의 저자인 다윗은 젖된 아이가 다시 어머니의 품에 안긴 것처럼 성전으로 올라가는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그 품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배하는 자리로 올라갔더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갔더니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그 품을 그리워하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앞에 이 오만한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이죠. 그리고 본래의 자리, 그곳을 간절하게 사모하는 아이의 모습에서 우리는 겸손과 아름다움을 보게 됩니다. 동생에게 빼앗겼던 엄마의 품, 동생이 잠든 틈을 타서 오랜만에 차지한 엄마 품, 그 품의 달콤함을 어쩌면 온몸으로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평온함을 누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냉기가 이렇게 가득한 방에 햇살이 비춰오면, 햇살 한 자락이 비춰오면 그 방에 따뜻함이 넘쳐나죠. 하지만 거기에서 우리는 자신의 작음과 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서정 시인으로 유명한 정호성 시인의 햇살에게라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먼지를 볼 수 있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내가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먼지가 된 나를 하루 종일 찬란하게 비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시입니다. 시인은 먼지라는 이미지를 통해서 작고 초라한 모습, 그래서 늘 위축되고 자신감이 없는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노래하면서 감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모두 웃고 있는데 나만 우울한 것 같고, 모두 행복한데 나만 불행한 것 같고, 모두 잘 나가는데 나만 뒤처져 있는 것 같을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얼마나 괴롭고 또 힘이 빠집니까? 그런데 시인은 오히려 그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은혜로 살아온 존재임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보잘것없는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 종일 찬란하게 비춰주신 은혜를 떠올리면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오늘 본문 속의 시인 다윗도 먼지와 같은 작은 존재임을 인식하면서 이제 은혜의 품을 그리워하며 살겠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죠. 엄마 품에 안긴 아기가 만족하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품을 그리워하며 살겠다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절을 통해서 시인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제부터 영원토록 그 희망을 하나님께 둘 것을 아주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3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시인은 간절한 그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그렇게 촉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인이 다윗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만 희망을 둘 것을 촉구하고 있는 이유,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신의 삶이 이것은 그 세상을 의지하고 희망하며 살았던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참으로 비교할 수 없이 크고 가치 있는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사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자신이 진정한 은혜의 장막 안에 들어가 살다 보니 이제껏 근심하며 걱정하며 불안하게 살았던 그 모든 순간들이 얼마나 어리석고 그리고 한심한 것이었는지 새삼 그렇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이 누리고 있는 은혜의 감격과 기쁨을 이처럼 아주 당당하게 이제 밝히면서 다른 사람들도 이 같은 축복의 자리로 돌아올 것을 간절히 촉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간절한 시인의 촉구에도 불구하고 과연 시인처럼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방황하고 있는 형제들을 향해서 은혜의 자리로 흔쾌히 초청할 수 있는 그런 확신과 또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희망을 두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라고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까?
사실 이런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찾아보기 힘들 지경입니다. 수많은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구원의 자리로 나아올 것을 권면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있지만 과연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자들 얼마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정말 불행한 어쩌면 사실이죠. 말하는 것만 보고 표정만 보면 성도로서 정말 그럴싸하게 보이는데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들 속에는 세상 사람들과 다름없는 고통과 또 세상에 대한 그런 집착이 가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런 걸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누릴 평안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삶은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욱 큰 고통이 아니겠습니까? 누리지도 못하고 이루지도 못한 삶을 마치 누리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하는 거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겉으로는 믿는 척 평안한 척 하지만 여전히 물질과 정욕, 세상에 대한 그런 탐욕으로 가득한 이율배반적인 삶, 이중적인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조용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영혼이 정말 고요하고 평온하십니까? 젖된 아이가 어머니의 품에 안겨 있는 것처럼 평안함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까? 만일 이런 모습이 없다라면 이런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기 위해선 오늘 본문 속의 시인처럼 이제 우리 안에 있는 이 교만한 마음 그리고 오만한 눈, 이것을 다 내려놓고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바울처럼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을 제외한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 배설물처럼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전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조사오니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